아니, 지금 벌써 실수 하나를 했거든요. <laughs> 공항버스를 16시 거를 타야 되는데 새벽 4시 거를 예약을 해놔가지고 아까 새벽 3시에 문자가 왔더라고요. 1시간 뒤에 출발한다.
아니, 처음에 오자마자 저 셀프 체크인에서 막 이것저것 하고 있었는데 내가 모바일 탑승권을 이미 받은 상태라 저거 할 필요가 없다네. 그래서 그런 경우 모바일 탑승권 필요 없이 바로 쩔로 가서 저 수화물 수속 밟는 걸로.
나 일본어 알려줬던 새로
아, 시작부터 개 난관이네 지금. 아, 씨.
아니, 거리 얼마 안 돼서 걸어가려고 그랬더니 인도가 없어. 근데 그랩 잡으려고 그랬더니 여기서 그랩 잡히지도 않고. 근데 택시 타는 거는 뭐 사람들이 사기칠 수 있으니까 무조건 그랩 타라고 그러고. 어쩌라는 거야.
아, 씨. 아니, 뭐 호스텔인 줄 알았더니 씨, 완전 그냥 여관이구만. 나쁘진 않은데, 아, 여기 완전 그냥, 아니, 그랩으로는 5만원 미만으로 찍히는 것도 있고 6만 동으로 찍히는 거 있는데, 씨발, 저 택시기사 새끼 아니 접근해가지고 너무 착하게 생겨서 그냥 아, 가자고 했더니 씨발 15만 동을 받네. 맞는 건가? 아, 근데 뭐 15만 동 해봤자, 에? 와, 15만 동이면 나 얼마 낸 거야? 아, 미치겠다. 아, 여기 진짜 엄청난 시골이구나. 개미쳤다, 씨. 소란 줄? 달팽이 졸라 크네? 미친 거 아니야? 주먹만한데? 와, 씨, 미친.